어느 날 제가 이런 글을 보게 됩니다. 잘 생각해봐라. 너가 병신인데 회사를 너가 운영하는 것보다 전문가가 운영하는 게 더 낫지 않겠음? 안녕하세요. 돈이 있어야 낭만도 있다. 낭만을 찾아다니는 낭만 중독자입니다. 저번 영상에서는 제가 현금 2억 원을 넣어놓은 SCHD의 배당금과 조금씩 줍줍을 하고 있는 SOXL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렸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왜 제가 주식에 직접 투자를 하지 않고 ETF를 통해 간접적인 투자를 하고 있는지에 대해 함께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돈돈 거리면서 부의 낭만을 찾아다닐 예정이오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제가 주식을 시작하게 된 계기부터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약 10년 전 저는 처음으로 주식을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그때 당시에는 지금처럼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가 SNS의 대세는 아니었고 페이스북이 나타나서 싸이월드의 시대가 막 저물던 시기였습니다. 그래서 대학생 때 한창 페이스북에 글을 쓰기도 하고 다른 사람들의 글도 많이 보곤 했는데요. 어느 날 페이스북의 뉴스피드에서 제가 이런 글을 보게 됩니다. 제목은 너가 사업하는 것보다 주식하는 게 더 나은 이유 이거였는데 내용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잘 생각해봐라. 너가 병신인데 회사를 너가 운영하는 것보다 전문가가 운영하는 게 더 낫지 않겠음? 이거였는데요. 처음에는 뭔 소린지 잘 이해가 안 됐었는데 좀 더 생각을 해보니까 표현이 좀 과격하긴 하지만 어느 정도 맞는 말인 것 같아서 약간 머리를 한 대 얻어맞은 것 같았던 기억이 납니다. 한번 생각해보죠. 우리가 주식을 산다는 것은 어떠한 회사의 지분을 산다는 것과 같은 말인데요. 이렇게 회사의 지분을 갖게 된다는 것은 그만큼 그 회사의 주인이 된다는 뜻이고, 회사가 돈을 벌어오면 주주라는 주인한테 돈을 나눠주는 배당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이 회사가 돈을 잘 벌어오게끔 하려면 이 회사를 이끄는 대장이 똑똑하고 일을 잘해야겠죠. 여기서 말하는 노예들의 대장을 우리는 CEO라고 부르는데요. 이러한 CEO들은 자기가 일하는 회사의 지분이 있는 경우도 있고 없는 경우도 있죠. 전자의 경우는 내가 회사의 주인이면서 경영도 직접 하는 경우이고, 후자의 경우는 회사의 주인은 따로 있는데 CEO라는 전문 경영인을 고용해서 월급도 주면서 회사의 운영을 나 대신 맡기는 건데요. 그럼 전자의 경우는 내가 주인이면서 CEO이기 때문에 내가 똑똑해야 됩니다. 이렇게 똑똑한 내가 회사를 직접 경영하는 경우가 사업을 하는 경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반면 후자의 경우는 다른 사람을 CEO로 앉혀놓고 회사 경영을 맡겨야 하기 때문에 아주 똑똑한 사람을 뽑아야겠죠. 내가 주식을 하는 경우가 해당되겠습니다. 물론 세상은 이것보다 더 복잡하게 이루어져 있지만 아까 그 페이스북 글의 말을 간단하게 해석해보자면 이렇다는 말이 되겠는데요. 내가 회사를 직접 운영할 자신이 있을 정도로 스스로가 능력이 있다고 생각하고 충분히 똑똑하면 내가 내 사업을 해도 문제가 없을 겁니다. 반대로 내가 병신이라서 회사를 잘못 운영하다가 망해버릴 바에는 급여에 돈을 더 쓰더라도 나보다 더 똑똑한 사람을 CEO로 앉혀놓고 그 사람이 회사를 잘 운영할 수 있도록 그 CEO를 쪼는 게 낫겠다라고 생각하면 주식을 하는 게 낫겠다는 말인 거죠. 그래서 회사가 잘 돌아가려면 그 CEO를 열심히 쪼면 되는데요. 이렇게 CEO를 쪼는 행위는 주주총회 등을 통해서 하게 되고, CEO의 입장에서는 일을 잘 못하게 되면 잘릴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러한 압박이 오면 더 회사가 돈을 잘 벌어오도록 열심히 그 밑에 노예들을 쪼면서 조직을 활성화시키고 열심히 다같이 일을 하게끔 만들죠.
이렇게 저는 그때 그 페이스북 글을 읽고 난 뒤에 큰 영감을 얻게 되었고, 당시 대학생이던 저는 경험도 부족한 상태였고 저 스스로의 능력에 대한 불신도 크던 시기였기 때문에 사업보다는 취업에 먼저 관심을 가졌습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투자를 병행하는 것에 관심을 갖게 되면서 주식을 시작하게 되었죠. 그리고 약 10년이 지난 지금 저는 퇴사를 한 뒤 사업을 하면서도 투자도 열심히 하고 있는데요. 달라진 점은 직접 주식에 투자하기보다는 ETF를 통한 간접 투자를 하고 있다는 점이 흥미롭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실제로 현재는 약 2억 원이라는 돈을 주로 SCHD라는 ETF에 투자를 하고 있죠. 그래서 지금부터는 아까 그 페이스북 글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간 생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시점에서 아까 그 페이스북 글에 답글을 달으라면 이렇게 이야기할 것 같아요. 잘 생각해봐라. 너가 병신인데 주식을 너가 투자하는 것보다 전문가가 투자하는 게 더 낫지 않겠음? 표현이 좀 과격하긴 하지만 한번 더 생각을 해봐야 될 텐데요. 우리가 주식을 잘하고 투자를 잘한다는 말은 뭘까요? 여러 가지 의미가 있겠지만 뭐니 뭐니 해도 돈을 잘 벌어와야지 주식과 투자를 잘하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럼 이렇게 주식으로 돈을 잘 벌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시세 차익으로 돈을 버는 경우도 있겠고, 주주로서 꾸준히 배당을 받아서 돈을 버는 경우도 있겠는데요. 둘 중 뭐가 됐든 대전제는 투자하려는 그 회사가 돈을 잘 벌어와야 한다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니, 그 회사가 돈을 잘 벌어와야 그 회사 가치가 오르면서 주식 가격도 오르고 주주들한테 배당을 할 돈도 있겠죠. 그러려면 회사가 지금도 돈을 잘 벌고 앞으로도 잘 벌 수 있는 회사를 고르는 안목이 필요할 텐데요. 이러한 안목은 저 스스로가 기관들에 비해서는 부족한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제일 좋은 건 제가 이러한 안목도 뛰어나고 정보력이랑 분석력도 뛰어나가지고 직접 그 회사에 제 돈을 때려박으면서 투자를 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그게 어떻게 보면 자주적이고 주체적인 투자인 거죠. 하지만 제 생각에는 저 같은 개인이 아무리 투자에 관심이 많다고 하더라도 저보다는 증권사와 같은 기관들이 더 정보력도 뛰어나고 데이터를 분석하고 시장 상황에 대응하는 능력이 더 좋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마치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회사의 주인인 주주들이 전문 경영인이라는 CEO를 고용해서 쓰는 것처럼 투자를 할 때도 그러한 논리를 적용하기로 결정했다는 것이죠. 그러한 논리를 적용하는 게 바로 제 돈의 주인인 제가 저 대신 일할 수 있는 기관들을 사용하는 것인데요. 그렇다면 회사의 경우는 주주들이 CEO를 고용하면 되는데 투자의 측면에서는 증권사들이 저 대신 일을 하게끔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것은 바로 금융회사들이 내놓은 금융상품들을 구매하는 행위로 가능해집니다. 우리가 금융상품을 구매하면 증권사들은 그 돈을 가지고 운영을 하고 그 대가로 저희한테 수수료를 받죠. 다시 말해 회사는 CEO들이 그 회사를 대신 굴려주는 대가로 월급을 받잖아요. 투자의 경우는 증권사들이 제 돈을 대신 굴려주는 대가로 수수료를 받게 되는 거죠. 그것을 운용보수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SCHD의 연간 운용보수는 0.06%인데요. 이러한 운용보수는 마치 우리가 계좌이체를 하듯이 따로 지급을 해야 하는 것은 아니고 저절로 그 ETF 가격에 반영이 돼서 우리가 따로 할 건 없어요. 우리가 HTS나 MTS에서 보는 가격은 증권사가 가져가는 운용보수가 빠진 금액이 되는 것이죠. 이처럼 금융회사들이 내놓는 금융상품들은 정말 다양하게 있는데요. 우리가 이야기하고 있는 ETF도 그러한 다양한 금융상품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ETF는 쉽게 설명하자면 여러가지 주식들을 담고 있는 바구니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ETF 운용사들은 이러한 바구니를 대신 굴려주는 금융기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바구니를 굴린다는 것은 여러가지가 있겠지만 대표적으로 종목들을 바구니에 적절히 넣고 빼는 rebalancing을 생각할 수 있죠. 포트폴리오 관리를 한다는 건데요. ETF 운용사들은 시장 상황과 기업들의 실적에 따라서 이러한 종목을 포트폴리오라는 바구니에 넣기도 하고 빼기도 합니다. 다시 말해 돈을 잘 벌어다 줄 것 같은 종목들을 적절하게 바구니에 넣는 것이죠. 이러한 바구니 관리를 잘 못하면 저희 같은 고객들이 돈을 다 뺄 텐데요. 돈이 다 빠져나가면 금융기관 입장에서는 수수료를 못 먹기 때문에 마치 회사가 CEO를 잘라서 월급을 더 이상 지급하지 않는 것과 유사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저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증권사들 같은 금융기관들보다는 시장 상황을 파악하는 능력이라든지 개별 기업들의 실적이나 현금 흐름 같은 것들을 리얼타임으로 트래킹하는 능력이 개인으로서 비교적 떨어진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SCHD라는 상품을 구입함으로써 0.06%의 연간 운용 보수를 운용사인 찰스 슈왑에게 지급을 하더라도 이들이 알아서 실적 좋고 안정적이고 배당을 꾸준히 늘려주는 기업들에 투자를 할 거기 때문에 제 수고를 덜어주니까 이러한 운용 보수를 주더라도 SCHD와 같은 ETF를 통해서 간접 투자를 하는 게 더 낫겠다라는 판단을 내리게 된 거죠. 그렇다면 찰스 슈왑과 같은 운용사가 망하면 내 돈은 어떻게 되는지가 궁금해질 텐데요. 운용사가 망하더라도 제 돈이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이러한 ETF의 자산들은 운용사가 보관하고 있지 않고 신탁업자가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보통 은행이 그러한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찰스 슈왑과 같은 운용사가 파산하게 돼도 우리는 그러한 신탁업자들한테 돌려받을 수가 있는 거죠. NAV라고 하는 순자산 가치에 따라서 우리가 가진 ETF 자산들이 현금화가 되고 그러한 투자금을 돌려받을 수가 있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주식들은 기업이 파산해서 상장 폐지가 되면 그 주식들이 휴지 조각이 되는 반면에 ETF는 그런 게 없다는 거죠. SCHD의 종목 구성을 살펴보면 약 105개의 종목들이 있고 대표적으로는 화면에 보이는 이러한 기업들에 투자를 하고 있죠. 그래서 제가 망하려면 이러한 기업들도 한 번에 망해야 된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근데 SCHD의 종목 구성을 살펴보면 미국 안에서도 어떤 개잡주들에 투자를 하는 게 아니라 배당금을 꾸준히 늘려올 정도로 근본이 있는 기업들에 투자를 하는 ETF이기 때문에 이들이 한 번에 망하려면 그냥 미국이 망해야 됩니다. 그래서 미국이 망하지 않는 한 저도 망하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리스크가 매우 낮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들은 투자에 얼만큼 자신이 있으신가요? 저는 투자는 뭐 이렇게 해야 한다 라는 것처럼 정답은 없는 것 같아요. 어쨌든 돈을 잘 버는 게 장땡이라고 생각하는데요. 본인이 투자에 자신이 있으면 마치 직접 사업을 해서 회사를 경영하는 것과 같은 논리로 직접 투자를 하는 게 올바른 방법이 될 수가 있겠고, 만약 반대로 저처럼 자신이 없으면 마치 주주들이 CEO를 고용해서 회사 경영을 대신 맡기는 것과 같은 논리로 금융회사들을 써서 ETF와 같은 금융상품에 간접적으로 투자를 하는 게 올바른 방법이 될 수도 있을 것 같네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직접 투자와 ETF와 같은 간접 투자에 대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앞으로도 계속 돈돈 거리면서 돈 이야기를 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돈이 있어야 낭만도 있다. 낭만 중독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